팀에 뭐 옆구리 투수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이제 지금 depth가 좀 좁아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더 책임감을 갖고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부족한 면이 또 있을 테니까 여기 와서 또 보완을 하고 있는데 그런 기술적인 부분은 이제 계속 만들고 있고 이제 뭐 군대도 갔다 왔고 이제 계속 준비만 하는 단계가 아니라 내년에 이제 결과로 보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
친한 동료나 아니면 코치님이나 뭐 이렇게 좀 누가 일단 좀 친한지.
네. 갑자기요? <laughs> 우선 뭐 제가 팀에 또 공백이 있었으니까 나와서 또 적응하는 기간이 또 필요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또 가고시마에 먼저 같이 온 저희 투수조들이랑 잘 지내고 있고요. 저희 신인으로 왔지 저희 저보다 형인 이 재훈이 형과 뭐 제일 나이 이제 고참이신 유수 형이나 뭐 저랑 같이 전역한 이제 경찰이지만 군 이제 예비 군인 한욱이나 뭐 이런 투수들끼리 잘 친하죠. 여기 와서 이제 같이 운동하고 있으니까. 지금 가고시마에서 열심히 몸 만들고 있으니까 내년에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내년에도 V5를 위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.
거의 직구 위주로 하고 한 변화구 구질마다 5개씩 이렇게 던졌습니다. 감사하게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라는 그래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피하지 않는 투수인 것 같습니다.
아, 상대방이 위축되지 않고.
네, 상대 지금 강화도에 있는 이희재랑 김정우랑 최민준 이렇게 넷이서 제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.
아,
서로 게임 갔다가 치킨 내기도 하고 <laughs> 네, 맛있는 것도 많이 서로 사주고 많이 먹고 있습니다.
아,
내년 문학에서 뵙겠습니다. 네.
1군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걸 간접적으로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